지금부터 5월 16일 점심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Baby 떠나자 둘이서 전화기는 비행기 모드. 너와 함께면 어디든 아마 그곳은 무인도.
Come, come on my, come on my girl. 자꾸 망설여진다면 don't worry.
등교한 김에 세계 일주.
주저하는 거다 make that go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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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넌 너만을 위한 수평선 위의 포물선.
안녕하세요. 다들 평소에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실까요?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면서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느라 시간에 쫓겨 한동안 여행은 쳐다도 못 볼 학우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떠나고 싶은 마음을 조금이나마 풀어드리고자 다양한 세계를 간접 체험할 수 있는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1부에서는 각 나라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하고 2부에서는 가볼 만한 곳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떠나볼까요?
들어와 나에게 뜨겁게 golden. 떠나자 island, 우리의 island.
비와 가라사대 감추지 말지어다. 넌 나를 위로 볼지어다. 역사로 살지어다. 증인의 삶이 되지어다. 여기를 밝힐지어다. 여기다 삼킬지어다. 구하시는 기준이 나일지어다. 그나일지어다. 비와 가라사대 리더 날 따를지어다. 난 선구자일지어다. 돈은 날 찾을지어다. 내 이름의 시대를 만들지어다. 한글은 팔을지어다. 잔들을 따를지어다. 나는 되고 싶어 내가 될지어다. 내가 될지어다. 비와 가라사대 복음의 빛 가라사대 모든 것 위에 가라사대 여호와 미 가라사대 in the wish 가라사대 멸진이 제 가라사대 전설이 될 가라사대 열매를 맺어 가라사대 비와 가라사대 비와 가라사대 비와 가라사대 비와 가라사대 깨날지어다. 사물은 나를 뱉었대 역사들을 새겼대 걸잡들을 베꼈대 진짜들을 말했어 내 건 최고 최초대 날 들으면 매도 매번 배꼽 잡아 배꼽 봐도 내 걸 만들어 새걸 창조 계속하고 백원 잡아 배부른 날로 랩으로 바꿔 랩은 닥션 제고 난도 했어 참으로 쨌던 남은 찾아닫던 대로 중심은 날지어다 신의 영상일지어다 세상은 내 손 안을지어다 영광의 멜로가 날 가질지어다 기준을 제시할지어다 미래를 계시할지어다 가짜는 회살지어다 나는 그 위에 살지어다. 비와 가라사대 복음의 빛 가라사대 모든 것 위에 가라사대 여호와 미 가라사대 이는 위시 가라사대 멸진이 제 가라사대 전설이 될 가라사대 열매를 맺을 가라사대 비와 가라사대 비와 가라사대 비와 가라사대 비와 가라사대 깨날지어다. 비와 가라사대.
I think that I'm lucky, I don't got it made. Everything I got could fit inside a suitcase. Yeah, they could try to make me quit. Yeah, stay in your lane, you ain't on my road trip. And it's kinda funny, people throwing shade. I'm just doing me, I don't got no bad days. Yeah, they could try to make me quit.
1부 나라의 모든 것.
Yeah, stay in your lane, yeah, we off that.
Top back 85, that's the way we like to drive. Doing donuts, all the neighbors know us, yeah, we outside. Look alive, the freaks of the city.
다들 축제 끝나고 잘 쉬고 오셨나요? 이제 한 학기의 절반이 지나 한 달만 지나면 종강이랍니다. 종강 후 여행 계획은 좀 있으실까요? 아직 여행 계획을 짜지 않았지만 어딘가 갈 생각이 있다면 오늘의 라디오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국가는 바로 몽골입니다. 몽골은 아시아의 공화국으로 동아시아 북부 내륙에 있는 타원형 모양을 하고 있으며 국토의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기후는 몽골 전 지역이 차이가 있지만 내륙국의 고지대다 보니 대체로 건조하고 연교차가 굉장히 크며 겨울이 매우 추운데 서북쪽으로 갈수록 연교차가 커지고 남쪽으로 갈수록 건조해집니다. 몽골 서북부 울란검은 1월과 7월 평균 기온의 차이가 51도에 이르며 동부처의 발상도 1월과 7월 기온 차이가 40도에 달합니다. 1학기 끝나고 여름에 몽골을 가시게 된다면 열대야는 없지만 일교차를 고려했을 경우 여름철 낮 최고 온도는 한국과 별 차이 없거나 더 더울 수 있다는 것 고려해주세요. 또한 몽골은 고생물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는 땅만 파면 공룡 화석이 나오는 나라로 인식되고 있답니다. 실제로 여러 공룡들이 몽골 고비 사막에서 발견 및 보고되었습니다. 몽골에 서식하는 포유류는 대륙의 중심으로 사는 종이며 마못이나 땅다람쥐 등 설치류와 토끼가 많습니다. 초원에는 몽골과 등 우제류가 있으며 몽골 야생말과 야생 당나귀도 서식한답니다. 맹수로는 주로 늑대가 많은데 약 1만 마리 수준입니다. 다음으로 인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몽골은 세계적으로 영토는 방대한데 인구가 너무 적은 경우로 언급됩니다. 남한 면적의 15배가 넘는 넓은 나라임에도 인구가 부산광역시의 인구와 비슷하답니다. 이들 도시 거주 인구는 사실상 한국 등 이웃 국가들의 도시 거주민과 별다를 것 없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이 흔히 몽골하면 떠올리는 게르에서 자고 말 타는 사람들의 수는 몽골 사람의 절반 정도랍니다. 게르에 사는 사람 자체는 많지만 울란바토르 외곽의 게르촌은 주택이 없는 사람들이 전통적인 천막을 지어놓고 살고 있을 뿐이고 작은 동물들을 길러서 먹거나 팔아 제끼는 것까지는 흔하다 해도 작정하고 양과 말을 수십 마리씩 길러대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죠. 과거 3, 40년 전까지 한국 대도시에도 있었던 해방촌과 비슷한 상황입니다. 한국도 80년대쯤 되면 겉은 슬레이트 지붕이지만 안에는 TV와 냉장고가 있는 생활을 하는 집들도 많았죠. 그리고 이들 중에 잘 사는 사람은 딱지를 얻어 신도시 아파트로 이사를 갔고 못 사는 사람은 대도시 외곽으로 더 밀려났습니다. 그러다 보니 몽골 국경티비에서는 한국의 6시 내 고향처럼 몽골 초원의 전통적 생활을 조명하는 예능 프로그램을 만들어 인기를 얻고 젊은 몽골 시청자들은 이를 우리나라 사람이 사극이나 민속촌을 들여다보듯 나름 신기하게 여긴다고 해요. 참고로 김수용이 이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같이 잡은 말에 고환을 먹었답니다.
I don't got it made. Everything I got could fit inside a suitcase. Yeah, they could try to make me quit. Yeah, stay in your lane. You ain't on my road trip. And it's kinda funny, people throwing shade. I'm just doing me, I don't got no bad days. Yeah, they could try to make me quit.
지금까지 몽골에 대해 다양한 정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낭만 가득한 여행지에 관한 소개도 듣고 싶지 않으신가요?
Top back 85, that's the way we like to drive. Doing donuts, all the neighbors know us, yeah, we outside.
다음 노래 들으며 2부로 찾아뵐게요.
Look alive, the freaks of the city, they come out at night. Good line, Fab Five Freddy, 1989. Time to show off. I'm so Warhol, so sophisticated. Life is baby.
Underwater coming me. 차갑고 투명한 내 맘 아래 천천히 발을 디뎌 tonight. It's okay. 달래듯 조금씩 숨을 나눠줄게. 아무 걱정하지 않게. Stay, stay, 깊이 더 깊이 넌 내 안에 잠겨들어. 은밀해 in love. 섬뜩히 일렁인 눈빛 그 아래 있어. 찾아봐 어서 to love. 흘려가는 내 목소리 널 입술어. 시간 속 네 바닥까지 끌어당겨. 원한 대로 가질 테니 내게 맡겨. 너를 덮친 love, I'm in underwater, underwater. 곧 보름달이 깨울 테니 don't waiting tonight. 이 고요 속에 우리 마주 놓여. 땅을 딛던 그 느낌은 잊어버려. 난 네 중력을 지워가는 걸. 짙게 더 짙게 내 품 안에 빠져들어. 파란 이 섬세한 움직임 모두 널 향해 있어. 널 깨우는 touch me tight. 흘려가는 내 목소리 널 입술어. 시간 속 네 바닥까지 끌어당겨. 원한 대로 가질 테니 내게 맡겨. 너를 덮친 love, I'm in underwater, underwater. 빠져들수록 잔잔한 내 맘속에 깊이 널 가둔 채 yeah. 차오른 감정들이 1m 끝까지 마지막 숨을 난 삼켜 with me. 내 목소리 머릿속을 파고들어. 무의식 네 바닥까지 젖어들어. 아득한 이 흐름 속에 너를 맡겨. 내게 잠겨놓은 I'm in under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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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water. 원한 대로 가질 테니 내게 맡겨. 너를 덮친 love, I'm in underwater, underwater. 가늠조차 안 될 테니 받아들여. 너와 함께할 여긴 underwater.
I wake up in Vegas and I lose a couple grand. I take a couple shots, I'm feeling good again. I told my girl that I was going straight home. Yeah, right. I hope she doesn't see the photos on my phone.
2부 여행의 모든 것.
Things you'll never hear about, like when I passed out inside and in and out. I told my mama I was going straight home. I got arrested climbing telephone poles. Alright, I ain't proud of all of it. Alright, But I do it.
이제 몽골의 여행지를 소개해볼까요? 첫 번째로는 가장 유명한 울란바토르입니다. 울란바토르는 몽골의 수도이며 테레지나 홉스골을 가기 위해서 들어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몽골 여행을 패키지로 이용하시게 된다면 울란바토르를 꼭 거쳐서 지나가시는데요. 울란바토르는 크게 관광도시는 아니기 때문에 크게 볼거리는 없지만 이동하시면서 꼭 거쳐 지나가기 때문에 몽골 여행에 가볼 만한 곳 중 하나랍니다. 두 번째로는 고비사막입니다. 고비사막은 홍골인 엘스라고 불리는 곳으로 낙타 투어를 할 수 있는 이색적인 체험들이 기다리고 있기도 합니다. 게르에서 생활하면서 넓은 황무지는 물론 넓은 모래 언덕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홉스골과 고비 사막 둘 중 어디를 갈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두 곳 모두 각자의 매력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어떤 체험, 경험을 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언급했던 홉스골은 몽골 여행 안에서도 가장 큰 휴양지라고도 불리는 곳입니다. 그렇기에 색다른 7월, 8월 해외여행지 추천을 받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몽골 홉스골도 좋은 목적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주도보다 약 2배 정도 큰 홉스골의 큰 호수와 함께 시원한 여름휴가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 은하수와 유목민들의 생활을 보고 싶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자, 이제 오늘도 어김없이 맛집 소개도 해야겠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몽골 맛집은 블랙버거 팩토리라는 곳입니다. 꽤 오래전에 방영한 런닝맨 몽골편에 나왔고 입소문이 나서 줄을 서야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양고기, 소고기 등의 다양한 고기의 버거를 즐길 수 있고 블랙버거를 먹을 때는 꼭 검정색 장갑을 껴야 한다는 특이한 점이 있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울란바토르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몽골 퓨전 요리 체인점 모던 노마드입니다. 초원을 여행하면서 몽골 음식을 많이 맛보지 못한 사람들은 울란바토르 시내에서 간단하고도 더욱더 입맛에 맞게끔 즐길 수 있게 해주는 곳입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의 입맛을 고려한 퓨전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I wake up in Vegas and I lose a couple grand. I take a couple shots, I'm feeling good again. I told my girl that I was going straight home. Yeah, right. I hope she doesn't see the photos on my phone. Alright, I done a couple things you'll never hear about. Like when I passed out inside and in and out. I told my mama I was going straight home. I got arrested climbing telephone.
오늘은 몽골에 대해 소개해 보았는데요.
여행 욕구를 잠재워드린다고 했는데 더 촉진시키진 않았나 싶네요. 재미있게 들으셨길 바라고 마지막 곡으로 QWER의 Discord를 들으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isure, full of guilty pleasure. I can't give a fuck, I'm just living life, so what? It couldn't get much better.
딱 하나만 물어볼게. 넌 완벽이란 게 있다고 생각해? 조금은 어색한 하모니라 해도 그것도 그것대로 꽤 멋지잖아. 누군가 나를 보고 수군대겠지만 그런 무례함은 도로 너도요. 취향은 존중해. 그렇지만 이런 날 밀어내긴 쉽지 않을까. 무대 위 춤을 추는 비선상의 아리아. 무력화음도 괜찮아 뭐 문제가 되려나. 모두 내게 반해버려도 난 몰라요. 무지개 멜로디는 저 하늘을 날아. 이것도 나야 나야 나. 이런 내가 궁금하니 말해도 나야 나야 나. 들어줘 나의 Discord. 주사위는 던져졌고 이젠 눈앞에 온 거야 my turn. 조금 뻔뻔해도 눈 감아줄래요. 작은 소동을 부리는 game changer. 모두가 나를 사랑할 순 없겠지만 그렇대도 난 실망 따윈 안 해요. 겸손은 어려워 그렇지만 이런 날 미워하긴 쉽지 않을까. 무대 위 춤을 추는 비선상의 아리아. 무력화음도 괜찮아 뭐 문제가 되려나. 모두 내게 반해버려도 난 몰라요. 무지개 멜로디는 저 하늘을. 사실 조금은 떨렸다랄까 두근두근데 지금 난 자꾸자꾸 듣고 싶어 내가 너의 죄라고 말해. 무대 위 춤을 추는 비선상의 아리아. 무력화음도 괜찮아 뭐 문제가 되려나. 모두 내게 반해버려도 난 몰라요. 무지개 멜로디는 저 하늘을 날아. 이것도 나야 나야 나. 이런 내가 궁금하니 말해도
나야 나야 나. 들어줘 나에게 Discord.
Baby 떠나자 둘이서. 전화기는 비행기 모드. 너와 함께면 어디든 아마 그곳은 무인도.
Come, come on my, come on my girl. 자꾸 망설여진다면 don't worry. 네가 무서워 두려워 주저하는 거다. Make that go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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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난 너만을 위한 수평선 위의 보물선. 네가 내 옆에 있다면 거기가 보물섬.
지금까지 등교한 김에 세계 일주의 진행의 김채원, 기술의 김동하, 제작의 한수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떠나자 island, 따따따 떠나자 island. 저저기 저 파도와 함께 다가와 나에게 내 품에 all in.
다다다 다가와 나에게 점점점 가까이 나에게 저저기 저 태양과 함께 들어와 나에게 뜨겁게 golden.
떠나자 island, 우리의 island, island.
저저기 저 야자수 아래 시원한 샴페인 I'll be your island.
한여름의 뜨거운 태양보다 석양빛 너의.